진짜 미쳤어요. 미치지 않고서야 이런 짓 하겠어요? 윤석열이 국회 개원식에는 불참하고 어, 미국 상원의원 일곱 명과 그 배우자를 청와대 상춘재에 초청해서 생일 파티를 즐겼다라고 그럽니다. 자, 이 사진인데요. 참 이거 이거 한 나라의 대통령이라고 할 수 있나요? 이십칠 년 만에 처음이라고 합니다. 대통령이 국회 개원식의 그 중요한 행사에 불참하고 미국 상원 의원들과 불러서 어, 만찬을 즐기고 김건희의 생일 파티를 즐겼다. 이게 이 얘기예요. 자, 생일 파티 제대로 하고 있어요. 꽃, 꽃다발도 받고. 완전히 이거 미치지 않고서야 이런 짓거리 하겠습니까? 자, 기가 막힙니다. 이제 욕도 아까워요. 욕도. 자, 이런 인간들을 대통령 부부로 두고 어, 우리가 국정을 논한다는 게 얼마나 우습습니까? 자, 그런 가운데 응급실 열여섯 곳에서 거부당하고 백 미터 옆에 두고 딴 데로 가라. 뺑뺑이가 속출해서 국민들이 죽어나가고 나가고 있어요. 어, 의식불명에 빠져서 사망하는 경우도 막 속출하고 있다고 지금 큰일 났어요. 이런데도 불구하고 무슨 생일 파티를 해. 예, 조국 대표도 비, 비판을 했죠. 조국, 윤 국회 개원식 안 오고 청와대에서 김건희 생일, 생일 파티. 진짜 미친 겁니다. 이 정도면. 나라가 망했어요. 누구 때문에 이러는데 윤석열, 김건희, 천공 때문에 지금 다 죽어나가는 거 아니에요? 자, 일일구 구급대 응급환자 재이송 급증, 진료 축소, 응급실 혼선. 자, 사망사고가 속출하고 있어요, 지금. 몇 가지 사례를 볼 건데. 자, 전국에서 응급환자가 목숨을 잃거나 상태가 나빠지는 사례가 전국에서 잇따르고 있다. 자, 어제입니다. 오일 경찰과 소방당국에 따르면 전날 오후 아홉 시께 충북 청주시 오창읍 한 도로에서 차선 변경 중 버스에 치인 오토바이 운전자가 크게 다쳤어요. 그런데 청주권 변역, 병원 네 곳으로부터 이송을 거부당하면서 수혈, 기관지 내 삽관 등 응급처치를 사고 사십 분 만에 급하게 받긴 했는데 전문 치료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 차 병원을 찾는데 열두 곳으로부터 병원 이송이 거부됐대. 그래서 네 시, 사고 네 시간 사십, 네 시간 사십 분 만인 이튿날, 그 다음날 새벽 한 시 삼십사 분께야 백이십 킬로미터 떨어진 강, 강원도까지 갔어요. 원주 세브란스 기독병원에 입원을 했답니다. 그래서 이송이 더 지체됐다면은 생명이 위태로울 만큼 환자 의식 상태가 나빠진 것으로 전해졌다. 생명이 위태로울 만큼 환자 의식 상태가 나빠졌답니다. 열두 곳으로부터 거부당했대요. 백이십 킬로미터 강원도까지 날아갔다고. 그러니까 삽, 기관지 삽관 환자면은 기관지에 삽관하고 호흡을 거기도 한다는 얘기예요. 진짜 위독한 상태입니다. 국민들 죽인다니까 지금 윤석열 김건희가.
또 한 가지 사례, 광주에서 여대생인데 광주에서 오전 일곱 시 삼십이 분께 조선대학교 교정에서 심정지 상태로 쓰러진 환자가 발견됐어요. 여학생이. 그런데 바로 옆에 조선대학교 병원이 있었어요. 그런데 거기서 거부를 당했답니다. 그래서 백 미터 거리에 대학병원이 있었는데 거기를 못 가고 한참만 뺑뺑이 돌다가 전남대학교 병원으로 이송이 됐다. 한참 멀리 있답니다, 여기는. 그래서 지금 중태에 빠졌대. 의식불명이랍니다, 이 환자도. 자, 이것도 어제 이야기, 어제 이야기요. 어제 오일 상황입니다. 정말로 큰일입니다. 자, 또 한 가지 사례. 아주대병원, 경기 서남권 수원, 수원 일대 지역에서 제일 큰 병원입니다. 여기는 아주대병원은 매주 목요일 날 오전 일곱 시부터 이십사 시간 동안은 심폐소생술 등 초중증 환자만 받기로 했답니다. 이제 그 근처에 있는 환자들 목요일 날 아프면 죽어야 돼, 이거. 어, 방법이 없어요. 자, 또 한 가지 사례. 부산인데요. 부산의 기장군의 한 공사 현장에서 추락사고를 당한 칠십 대 근로자가 수술할 의사를 찾지 못해 사망했대. 숨진 근로자는 일일구, 일일구 구급대가 도착했을 때 의식이 있었지만 긴급 수술을 해줄 병원을 알아보느라 네 시간가량을 허비하느라고 숨을 거뒀대요. 응급 환자가 네 시간가량을 허비하면서 다닐 겨를이 있나요? 당연히 살릴 수 있는 환자가 죽은 거야, 이거. 남의 얘기가 아니라니까. 누가 죽였어요? 윤석열 김건희 의료정책 실패로 죽인 거잖아요, 지금. 자, 또 한 가지 폭염이 이어졌던 지난달 사일 경기에서, 경기 지역에서 만 이 세 여아가 열경련으로 쓰러져 응급실 열한 곳으로부터 이송을 거부당한 의식불명이 빠졌대. 열한 곳! 만 이 세 여아가 열이 펄펄 나는 거야. 이 아이는 한 달이 지난 이달까지도 의식을 아직 회복하지 못하고 있대. 살기 쉽지 않아요. 이 정도면. 어린아이가 이 정도면. 어? 의료 공백 사태 때문에 지금 죽, 죽는 거라고. 갑자기 이천 명을 왜 들고 나와서 이천공, 이천 명을 왜 들고 나와서 국민들을 죽이냐고. 그리고 나서 빤빤하게 생일 파티를 내? 에? 어? 청와대에서 생일 파티 했다고 하잖아. 이렇게 사, 국민들 죽어나는데, 에? 국회 개원식에도 안 가고 생일 파티를 할 계제냐고요, 지금. 자, 기사로도 있네 보니까 광주서 심정지 여대생 의식불명 백 미터 거리 응급실서 오지 마세요 수용 거부 당했다. 이 저, 이 조선대학교 여학생 사례입니다. 이 젊은 이십 대 초반의 여학생이 사망했어요. 아니, 그 사망은 아니고 의식불명이 완전히 빠졌습니다. 아, 진짜로 심각합니다. 위독한 상태랍니다. 지금 심정지 대학생 응급실 수용 거부당해 위독한 상태. 바로 백 미터 앞에 병원이 있는데도 못 가는 이런 상황. 의료 후진국이 돼버렸어요. 갑자기. 큰일 났다니까. 야, 이거 심각하네요. 보니까 심정지 여대생 돌려보낸 조선대병원 응급실. 당시 음, 응급의학 전문의 없었다. 다른 병원 갔지만 의식불명 상태 너무 늦게 갔어요. 전남대병원으로. 자, 당시에 응급의학 전문의조차도 없었답니다. 이거 완전히 정부가 이 여대생을 의식불명 상태에 빠뜨린 겁니다. 의식불명 상태가 상당히 위중한 겁니다. 이거. 야, 정말로 기가 막힙니다.
자, 한편 정부가 회심의 카드로 준비한 게 군의관들을 각 병원에 파견을 하겠다라는 건데 이게 지금 큰일 났습니다. 이것도 빵꾸 났네 보니까. 현장에 부적합하다. 파견 군의관 돌려보낸 이대 목동병원. 군의관을 이백오십 명을 각 병원에 보내겠다라고 했는데 응급의학과 전문의 많지 않은 데다 응급실 근무를 어려워, 어려워한다. 복지부는 업무 범위 협의해서 협의에 어려움이 있고 국방부와 논의하겠다. 자, 전국 응급실 사백구 곳에 전담 책임관 지명에 일 대일 관리하겠다라고 하는데, 자, 자, 이백오십 명을 파견을 시작했는데 이들이 응급실에 부적합하답니다. 이 중에 응급의학과 전문의는 여덟 명밖에 되지 않고 우선적으로 열다섯 명을 집중 배치를 했는데 아주대병원에 세 명, 이대 목동병원 세 명, 충북대병원 두 명, 충남, 세종 충남대병원 두 명, 강원대병원 다섯 명 등을 배치했는데 이대 목동병원의 경우 여기가 중요하죠. 지금 지금 빵꾸가 막 나가 있어요. 여기 군의관 세 명과 면담한 결과 응급실 근무가 적합하지 않다고 판단해서 병원 측이 이들에게 복귀 조치를 통보했다. 하나도 받지 않겠다는 거야. 안 맞다는 거야. 이대 목동병원이 이 정도면 다른 병원도 마찬가지예요. 전문의들이 없는 데다가 얘들의 진료 과목이 응급의학과 정도입니다. 응급의학과 교수, 응급의학과 전문의가 하나도 없어요. 보니까 여덟 명밖에 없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거의 쓸모가 없는 거죠. 전문의도 아예 없습니다. 거의. 그냥 일반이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또 얘네들이 없으면, 군의관들이 없으면 군인들은 어떻게 합니까? 군인들은 아프거나 다치면은 어떻게 치료할 방법이 없잖아요. 딱 맞도록 배치를 한 건데. 그래서 여러모로 이것도 현실성이 없는 방안이다라는 얘기죠. 그런 가운데 국민들 진짜 열받을 일이 생겼어요. 인요한 국힘 국민의힘 최고위원이죠. 문자가 공개가 됐는데 어, 그 언론사 기자가 잡은 거예요. 캡처해서 보세요. 부탁한 환자 지금 수술 중 조금 늦었으면 죽을 뻔. 너무 위험해서 수술해도 잘 살 수 있을지 걱정이야 라고 해요. 이 지인과 지금 서로 주고받은 문자가 공개가 됐어요. 그러니까 인요한이 환자 그 지인의 부탁을 받고 환자 수술을 해준 거예요. 조금만 늦었으면 죽을 뻔했다. 자, 자, 이게 이게 의료 대란을 지금 입증하는 겁니다. 이 사회 지도층 인사들조차도 의사한테 아는 의사가 없으면 죽어야 하는 지금 정도, 정도예요. 스스로 실토한 겁니다. 국힘의 최고위원이 지금 인요한이가 지금 실토한 겁니다. 지금. 그리고 증거를 인멸하기 위해서 보면 선택이 돼 있잖아요. 지우려고 삭제하려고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증거를 완전히 인멸하려고 한 거죠. 그러니까 이 인요한과 그 지인들조차도 어? 이 사회 지도층 인사들 아닙니까? 국회의원, 의사, 의사 이 층들. 이 층들조차도 서로 부탁을 해야 긴급한 수술을 해, 할 수 있는 정도의 예, 그런 상황이라는 얘기예요. 이게 의료 대란을 입증하는 사태입니다. 어.
그러니까 야당이 뭐라고 해요? 정부 여당 이렇게 버티냐? 이렇게 니, 니들끼리 서로 부탁하고 서로 의료 편의 봐주고 그렇게 버티고 있는 거냐? 이 얘기죠. 자, 윤석열, 김건희는 아쉬울 거 없죠. 친원 그냥 주치의도 있고 자문의도 있고 군병원도 있고 아프면 급하게 갈 데가 많이 있어요. 의사들이 상시 대기하고 있어요. 국민만 죽어나는 거야 지금.